하얀 거 누르면 되지?
안녕하세요. V 윤쌤입니다. 오늘은 포천 아트밸리에 놀러왔어요. 남편하고 주말을 이용해서 놀러왔습니다. 와, 모노레일 크다. 엄청 크다. 이쁘다. 야, 우리 늦지 않았네. 이곳은 예전에 채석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위들이 참 예쁩니다. 남편은 밖에 나가는 걸 참 싫어합니다. 2년 전에 큰 사고로 아직까지 몸이 많이 완치가 되지 않아서 그런지 무척 피곤해합니다. 그런데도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서 그런지 먼저 야외에 나가자고 서두릅니다.
자, 천문과학관에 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나왔습니다.
자기는 무슨 자리지? 나는 사자 자리거든? 자기는? 자기는 쌍둥이 자리인데?
저희는 천문과학관을 나와서 정말 멋진 천주호로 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 멋있다. 와, 자기야. 이리 와. 여기 내려와서 보자, 조금. 저 얼음 좀 봐. 이리 내려와. 여기 밑에 볼거리가 여기가 낫네. 이리 와. 나도 찍어줘, 여기 와서. 여기는 얼음들이 하나의 작품이 됐어요. 너무 멋있어요. 똑같이 생겼다, 마동석. <laughs> 와, 압권이야, 압권. 최고. <laughs> 아름다운 아트밸리 김영호. 돌 자르는 갱음소리 사라져가고 천주산 기둥되어 하늘 받들며 천주호 맑은 물은 나를 반기어 어두운 이 내 마음 정화시키네.
아트밸리를 떠나기 전 저희는 산 정상에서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천주호를 내려다봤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아니, 첫 번째 있는 애 대박이야. 진짜 너무 웃겨. <laughs> 뭐 여행 가는 거야, 여행. 자기야. <laughs> 자, 우리도 약속했습니다. <laughs> 아우, 귀여워. 얘는 아예 안 도망가. 이리 와봐.
천주호 주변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세상에, 어디 갈 생각도 안 하고 사람들하고 이제 친해졌네.
천주호 매점 사장님께서 직접 돌봐주셔서 그런지 아이들이 너무너무 깔끔하고 예쁩니다.
오는 사람마다 이렇게 아는 체잖아 다.
그리고 엄청 건강하고요.
컸는데도 이렇게 예쁘네.
저한테도 한 마리 데려가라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는 지금 인천 강화도에 있는 소무의도라는 곳인데요. 저희 남편이 지금 밤 8시가 넘었는데도 기어이 이곳을 한번 와보자 그래서 저희가 포천에 아트밸리를 잠깐 들렸다가 여기 찾아오는데 금세 어두워졌어요. 이 시간에 사람도 없는데 왔는데 그래도 밤에 이렇게 다리에 예쁘게 조명을 해놔가지고 볼만합니다. 아주 뭐 후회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저기 서방님, 저기 이 시간에 기어 여기를 와야 되는 이유가 뭐 있었습니까?
추워, 추워. 없습니다.
없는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고집을 피워서. 그래도 다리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휴, 저희밖에 없어요.
밖에 할머니랑 내려갔어. 여기
내려갔는데 지금 여기 올라가는 사람은 없잖아. 와. <laughs>
와, 근데 아까 그 아저씨는 어디서 나타났지?
야, 누구?
키 들고?
아니, 아까 작은 차 올라가다가 우리가 따라오니까 다시 내려오신 거라고. 그 여기 올라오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러 온 거라고.
근데 차 도로는 아니야.
차도로 아니야. <laughs> 여기 사람들 다니라고 이렇게 한 거야. 관광지니까.
아, 멋있다. 이게 자동으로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이거 파인 거 보니까 최근에 세워진 다리가 아닌데?
아니, 그거는 저기 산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놨다니까?
아니, 여기 굳이 건너가야 돼? 여기서만 봐, 이 정도만.
끝까지 가보기.
아, 싫어. 자기나 갔다 와, 혼자. 나 차에 가 있는다. 왜 이렇게 오늘따라 고집을 피우고 저러지? 지금 뭐 볼 게 있다고. 이만치 봤으면 됐지. 자, 사진 하나 찍어줄게.
남편과 저는 너무 춥고 배가 고파서 늦은 저녁을 먹으러 다시 무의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실미도로 조개를 잡으러 몇 번 왔었는데요. 그때는 무의대교가 생기지 않아서 굉장히 오가는 길이 불편했었는데 지금 참 수월합니다.
와, 해물이 끝내줍니다.
무의대교를 건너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곧바로 바다드림이라는 식당이 나오는데요. 이곳에 가서 칼국수 한번 꼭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기야, 국물 좀 넣어.
글쎄, 칼국수에 들어간 조개가 무려 3가지나 되는데 홍합, 바지락, 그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그 비싸고 맛있는 백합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유, 나부터 주는 거야? 자기나 먹어.
나는 더 맛있는 거 먹으려고.
<laughs> 더 맛있는 거 먹으려고? <laughs> 면, 자기야, 면 하나도 없네. 그렇지. 자기야, 이거부터 받아. 한 잔. 됐습니다. 아, 시원해?
어.
맛있게 드세요.
이게 좀,
아, 세상에. 와, 이거 엄청 커요, 엄청 커. 와, 어떻게. 이건 먹어야지.
오, 많어. 여기 또 있어.
백합을 진짜 많이 넣어줬어요. 확실히 백합이 들어간 국물이라, 와, 이 집 거 미쳤다. 국물이 진짜 바지락만 넣은 거하고는 달라요. 끝내줘요. 와, 이 집에서 칼국수는 꼭 드시고 무의도 구경하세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편한 밤 되시고 들어가세요.